왜 우리는 고통을 느끼게 되는 걸까요? 진화의학으로 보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여러 감정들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청연한의원 한방병원 한의사 정창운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고통스러운 이유는 우리 자신, 나라고 하는 그런 개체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를 위해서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장은 잘 알려져 있는 진화 유전학자 리처드 도킨스의 아주 유명한 책이죠. 이기적 유전자를 통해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게임 이론을 빌어서 군비 경쟁을 설명한 부분이 있는데 처음 읽으시는 분들은 상당히 지루하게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 읽다 보면은 대단히 재미있는 책의 주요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물론 아주 비슷한 책이 그 이전에 있었기는 하지만 말입니다. 위대한 생물학자인 도브잔스키의 말처럼 진화론은 생물학의 다양한 주제들에 대해서 가장 근원적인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 이론적 틀입니다. 이러한 이론적 틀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많은 증상들과 질환을 설명하는 학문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진화의학입니다. 진화의학이 국내에 널리 알려지게 된 것은 진화의학의 선구자인 조지 윌리엄스와 Randolph Nesse 두 분이 아주 유명한 공저죠. 인간은 왜 병에 걸리는가? 원저로는 Why We Get Sick 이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로병사의 원인에 대해서 다양한 진화적 역사적인 경로들, 현실적인 타협들, 유전자의 이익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결합하여서 우리가 항상 이론적으로 가정할 수 있는 최상의 상태가 될 수가 없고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병에 걸리고 쇠약해지고 늙고 사망하게 되는 이유를 감염질환이나 면역계의 반응, 여러 가지 유전질환의 원인들, 노화, 그리고 진화적 환경과 현대산업사회의 불일치에서 오는 여러 질환들, 즉 미스매치에 대해서 다양한 각도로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Good Reasons for Bad Feelings 라고 하는 책이 새로 나왔는데요. 이 책은 이러한 진화의학적 관점을 바탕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정신질환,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시시각각의 감정적 변화들이 왜 존재하고 있는지 자세히 진화의학적 시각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저술한 Randolph Nesse 선생님은 미국 미시건 의대 교수이면서 정신과 전문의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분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신과 의사로서의 경력을 제대로 살려서 저술한 책이 이 Good Reasons for Bad Feelings 라는 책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책이 얼마 전에 출간되기도 했습니다. 신경인류학으로 살펴본 불안하고 서투른 마음 이야기, 내가 우울한 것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때문이야 라는 책이 그것인데요. 이 책은 조금 더 인류학적인 관점, 진화심리학의 개론적인 부분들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책입니다. 진화론에 대한 비판 중에 하나가 진화론이란 그냥 그렇고 그런 so so라는 이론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아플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아픈 것이다. 이렇게 하면 혹은 저렇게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번식에 더 이롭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이런 간단한 이유 때문에 이런 결과들을 선택하게 된 것이다. 같이 어떻게 보면 아주 굉장히 피상적으로 모든 현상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진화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진화론, 진화의학은 우리의 유전자가 자신의 복제 확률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모든 것들을 선택을 하고 그렇지 못한 것은 도태된다고 하는 매우 간단한 아이디어만으로도 매우 많은 생명 현상이 아주 놀랍게 간단하게 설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이론입니다. 그래서 일부 중에는 인문학을 하시는 분들에서는 이러한 이론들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인간의 복잡성을 그렇게 축약해도 되느냐라고 말이죠. 하지만 실제로 과학적 연구를 통해서 생각보다 사람이 간단하게, 간단하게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들이 밝혀지고 있기도 합니다. 이게 참 과학이 인문학을 대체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Randolph Nesse의 책은 기존에 번역되어 있는 국내의 서적과는 좀 결이 다르게 조금 더 근본적으로 우리의 감정이 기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설명하는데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책의 앞부분에서는 주로 정신질환의 치료에 대한 현재의 관점을 사실 가감없이 정신과 의사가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이제 조금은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이제 접근하는 부분이긴 한데, 요런 이제 서양의학에 대한 비판이 마치 이제 사이비의학이나 대체의학을 옹호하는 것처럼 좀 비춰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항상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정신의학 분야의 치료가 여러 면에서 만족스럽지 못하거나 DSM과 같은 진단 분류 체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정신과 선생님들 내부에서도 나오는 목소리들이기 때문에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정신의학이 질병과 증상이 나타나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증상에만 초점을 맞추고 환자가 경험하고 있는 인생의 여러 가지 사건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정신의학이 발전이 지체되고 있다라고 이 Randolph Nesse 교수는 현재 정신의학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조심히 들어주세요. Randolph Nesse 교수는 이러한 시각에서 몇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고통스러운 증상들은 사실은 유전자의 필요에 의해서 선택된 것들이고 심지어 매우 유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증상은 없애야 된다고 하는 현재의 정신의학에서의 시각에 대해 어느 정도의 수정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환자가 경험하는 여러 신경정신과적 증상들은 어떻게 보면 환자의 인생의 여러 사건들에 유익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존재를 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논의를 통해서 이 책은 신경정신질환으로 고통을 받는 환자들에 대해서 종합적인 이해를 제시하는 한편, 단순히 증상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서 왜 이 증상이 생겨났고 이 사람에게 이러한 증상, 이러한 감정이 나타났을 때 어떤 진화적 이득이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 것이라고 하는 근본적인 설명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왜 어떤 사람들이 병에 들게 되는지에 대해서 그 내용을 다루기보다는 왜 사람은 정신질환에 대해서 아주 취약한지, 왜 어떤 사람들은 정신질환에 걸리는지, 왜 우리는 안 좋은 감정에 항상 휩싸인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들이죠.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환경은 우리가 진화한 환경들하고 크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를 중독과 섭식장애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불안이나 우울 같은 나쁜 감정들은 통증이나 기침과도 같이 특정 상황에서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는 특징들이지만, 이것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보다는 우리 유전자들을 돕는데 더 이로운 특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다양한 의학적 증상들은 연기 감지기처럼 거짓 경보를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회 불안증, 우리 많은 분들 앞에서 발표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불안하죠. 이러한 증상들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증상들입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한 것을 신경 쓰던 우리 조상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경쟁에서 우위를 낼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그런 특징이 남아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고 사회적 활동에서 이점을 가지도록 하는 게 오히려 대중 앞에서의 불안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죄책감이야말로 도덕성을 만들게 하는 주요한 감정들이고, 슬픔은 거의 견딜 수가 없는 사랑의 대가로서 나타나는 감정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증상들의 진화론적 기원을 인식을 하게 되면 질병과 감정을 구별하는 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이 책의 상당수 내용들은 우리가 경험하는 현상들의 이점들을 설명하는 데 할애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적인 문제들과 관여된 많은 느낌들, 질투심이나 불안 혹은 열정 같은 것들을 돌이켜보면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재앙에 가까운 일이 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맹목적으로 매달리는 경향이 있죠. 개체 하나하나에게는 그러한 현상들이 해로울 수가 있지만 유전자가 번식하는, 증식하는데 도움이 된다면 유전자는 기꺼이 우리가 그렇게 행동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과 관련하고 있는 수많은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사실 이런 부분은 다양한 진화심리학 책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더 길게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행복하거나 편안한 기분을 가지기보다는 불안, 걱정, 근심, 노심초사, 슬픔에 조금 더 민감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연기 감지기의 원리를 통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건강검진하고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닮아 있어요. 상대적으로 느슨한 연기 감지기는 잘 울리지 않아서 어쩌다 보면 한두 번 정도 진짜 화재를 놓칠 수가 있을 거예요. 상대적으로 민감한 화재 감지기는 이와는 반대로 정상적인 상태를 화재로서 오인하고 경보를 울릴 수가 있죠. 어느 쪽이 더 좋은지는 물론 개인의 취향에 달려 있겠지만 우리의 몸은 더 민감한 연기 감지기를 가지는 쪽으로 진화를 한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낙관주의를 가지다 누군가에게 잡혀먹은 사람들은 후손을 남길 수가 없는 반면에 항상 불안에 쫓기면서 살아남은 누군가들은 자손을 남겼고 그 자손들이 바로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 우울, 불안은 현재 상황을 면밀히 파악하게 하고 문제가 되는 상황을 회피를 하고 개선점을 찾도록 하는 행동학적인 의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우울증은 이러한 적응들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아서 의도치 않게 장기적인 부정적인 상태에 빠져드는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염증이 가진 이점에도 불구하고 만성 염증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부정적인 현상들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현상이죠. 이것은 의학적 기전으로도 매우 유사한 특징이 있습니다. 즉, 만성 염증과도 매우 닮아 있다는 것이죠. 슬픔과 외로움은 상실에 대한 대가를 치르기 위해 선택된 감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중한 사람들과 사회적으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감정이 정말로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실제 인간관계에 단절이나 상실이 있을 때에는 그러한 감정이 유발되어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어야만 합니다. 이것은 군대 간의 전쟁과 비슷한 점이 있어요. 평상시에는 무기를 발사할 수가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전쟁을 억제하는 힘을 발휘할 수가 있지만, 정말 누군가 나에게 미사일을 날리게 되면 나도 실제로 그 사건에 대응을 해서 미사일을 쏘아 올려야만 평상시에서도 전쟁 억지력이 발휘되는 것과 같은 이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후속적인 다른 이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상실의 상태가 되지 않도록 행동을 하게 되겠죠. Randolph Nesse의 책에서는 매년 제사와 같은 기념 행사도 실질적으로 사망한 사람들을 기억하고 그들의 사망을 반추를 하면서 그와 같은 상황을 피하도록 하는 진화의학적 이점이 있을 것이라는 추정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이는 그 반대의 경우와도 상당히 맞닿아 있습니다. 최근 행동심리학자인 다니엘 카네만의 인터뷰를 보면 사람은 행동이 아닌 만족감을 추구하고 매우 단기적으로 행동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진화적 환경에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선택된 정신적인 형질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오랫동안 우리가 행복하지 못하는 이유도 이 때문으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만족한 배부른 돼지는 사냥당해서 사라지게 되겠지만 배고픈 소크라테스는 항상 주의를 기울이면서 결과적으로 살아남을 확률이 높게 되는 것이죠. 또 정신분열이나 자폐와 같은 정신질환들의 발생에 대해서는 불가피한 현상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 진화의학의 관점입니다. 정신의학 분야에서는 특정 질환을 유발하는 유전자를 찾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은 실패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다양한 형질에 관계되는 다양한 유전자들의 종합적인 관여가 특정한 질환, 특정한 현상으로서 나타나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최근의 합리적인 가설이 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Randolph Nesse 교수는 정신분열이나 자폐증과 같은 여러 정신질환은 특정 상황, 특정 상태에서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형질들이 아주 과도하거나 아주 과소하게 발현이 되면서 특정한 개인들에 국한해서 재앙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지만, 도파민의 아주 높은 수준의 증가 혹은 사회보다는 특정 사물이나 특정 대상에 대해서 아주 높지만은 않은 수준의 인지 기울어짐이 있는 경우 각 개인에게 여러 가지 이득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형질들이 선택이 되었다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재앙에 이르는 심각한 유전적인 이상, 유전적 발현이 아니라면 그 이하의 수준에서는 여러 가지 특질들이 특정 상태에서 이득을 줄 수가 있고 정상의 범주로서 받아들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유전자들이 선택이 되고 그것들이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이득을 가져줄 수 있다는 것이 진화의학적으로 본 여러 정신질환의 궁극적인 발생 이유가 됩니다. 조현병 환자분들이나 자폐증 환자분들은 사실 매우 적습니다. 전 인구의 1% 내에 속하지요. 나머지 99%는 그러한 유전자들로 인해서 적거나 크게나 어떤 이득을 본다는 것을 우리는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의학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진화의학은 자연이 이런 식으로 사람을 형성했기 때문에 이러한 우리가 아주 슬프거나 고통스러운 상태를 참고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학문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제가 아까 연기 감지기의 원리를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생각보다 과도하게 불행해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생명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적인 존재이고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해서 현실을 바꾸어 나갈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눈이 나쁘면 안경을 쓰는 것처럼 마음이 불행하면 그것도 아주 불편하다면 여러 가지 의학적 개입을 통해서 우리 몸의 과도한 불행을 보완하고 수정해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의학의 역할이기도 하죠. 진화의학의 결론은 단순히 이런 현상을 받아들여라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런지 이해를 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결함을 알고 이를 조절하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쓸 수 있는 도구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마음챙김 명상같이 최근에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의 치료로 각광을 받고 있는 명상법들도 있을 것이고, 침치료는 우울증에서 매우 효과적인 치료법이라는 것이 영국 등에서 개최된 대규모의 임상연구를 통해서 확인이 된 바 있습니다. 또 신경염증을 개선하는 여러 가지 한약들은 염증 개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신경 흥분성과 관련된 현상들, 그리고 신경정신질환에 대해서 효과를 나타냅니다. 염증은 면역계의 반응이면서 마음의 연기 감지기인 불행, 불안, 우울의 몸에서 나타나는 버전이기도 합니다. 신경, 정신계와 면역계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라는 것이죠.
우리는 머리가 아닌 몸 전체로 아파하는 것이고 그것이 면역계를 매개해서 나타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염증이 과도해서 다양한 질환이 생기고 스트레스와 같은 외부의 영향은 이 염증 반응이 생기도록 자극하는 인자가 됩니다. 따라서 염증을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관리를 하는 것은 신경정신질환에서 매우 중요한 접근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염증을 조절하는 대표가 한약이라고 한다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은 침이라고 좀 러프하게 나눠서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쁜 감정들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확인된 좋은 이유들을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가 왜 이런 감정들에 빠지기 쉬운지 객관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이해를 해야만 이를 개선할 방법을 합리적으로 모색을 할 수가 있겠죠. 만약 부정적인 감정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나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환경들의 모습과 그 관계들을 잘 살펴보고 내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가 있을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문제를 헤쳐나가는데 좋은 수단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혼자서 이러한 아픔을 이겨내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신다면 저희 청연한의원, 청연한방병원의 의료진들을 통해서 도움을 얻는 것도 대단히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진화의학을 바탕으로 쓰여진 정신질환에 대한 해석, Randolph Nesse 교수의 나쁜 감정에 대한 좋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청연한의원 원장 정창운이었고요. 계속해서 좋은 건강과 의료정보, 건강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